클로에서 만든 옷의 패턴을 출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에이포 용지를 나눠서 출력 후에 붙여서 사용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인쇄소에 맡겨서 출력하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클로 쓰리디에서 바로 플로터로 출력하는 겁니다. 이건 저도 아직 해보지 못한 방법이라서 클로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가서 방법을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에이포 용지로 나눠서 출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먼저 제가 패턴을 하나 열어뒀는데요. 이 중에 이제 필요한 패턴만 남기시면 됩니다. 음, 좌우가 대칭이기 때문에 한쪽 패턴만 남길게요. 파일, Export, 피디에프, 어도비 내보냅니다. 피치 파자마 패턴이고요. 또 여기 이제 옵션에서 내보내고 싶으신 것들을 체크해 주시면 돼요. 네, 이 정도 될 것 같고, 오케이. 다음은 아, 일러스트 파일을 열었는데요. 여기 대지 사이즈를 에이포로, 에이포 사이즈에 맞춰서 쭉 나열한 거예요. 여기다가 패턴을 넣고 출력해 보겠습니다. 아까 내보내기 한 파일을 열어볼게요. 아, 그리고 글꼴이, 어, 여기에 없는 글꼴로 나오나 봐요. 클로에서 내보낼 때. 그래서 글꼴 대체 눌러서 모두 바꿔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클리핑 패스가 걸려 있어요. 얘는 다 지워줄게요. 이렇게 좀 두껍게 선을 만들어 줄게요. 그리고 얘네들을 복사해서 이 위에 올려줍니다.
그리고 하나 설명드릴 게, 이때 인쇄를 하다 보면 사방에 여백이 생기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림 여백이 있어서 기계가 잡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인쇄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인쇄가 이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넛이나 또 중요한 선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좋겠죠? 다 배치하셨으면 이제 파일에 인쇄 누르셔서 인쇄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인쇄소에 맡겨서 출력하는 방법입니다. 제 방법을 말씀드리면, 전 인쇄소에 먼저 전화해서 의류 패턴을 출력할 거라고 말씀드리고, 그 인쇄 종이 몇, 폭을 몇으로 맞춰드리면 되는지 한번 여쭤보세요. 그러면 에이 제로, 비 제로 이렇게 갖고 계신 프린터의 폭을 말씀해 주실 거예요. 그러면 그 폭에 맞춰서 패턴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
기록 남기려고.
음.
아, 네네. 네. 아, 이게 사진으로 볼 때보다 훨씬 넓구나. 다행히.
그쵸.
네, 제가.
네.